안녕하세요. 문길남입니다. 오늘은 리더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 조직과 그 회사 또는 한 국가가 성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리더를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평범한 리더입니다. 평범한 리더는 추종자를 만듭니다. 나를 따라오라. 보통 깡패들이 하는 행위죠. 그리고 특히 대기업 같은 경우는 어, 줄을 선다고 그럽니다. 이, 이 친구는 내 말을 잘 듣기 때문에 내 편, 저 친구는 내 말을 잘 안 듣기 때문에 저 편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을 서는 아주 좀 평범한 리더들이죠. 하지만 훌륭한 리더는 리더를 만듭니다. 후배들을 잘 양육하고 육성하고 가르치고 해서 본인이 그 자리에서 나가더라도 오히려 그 자리가 더 빛날 수 있는 그런 후배를 키웁니다. 훌륭한 리더죠. 그보다 좀 더 훌륭한 리더는 저는 어, 비범한 리더라고 생각합니다. 비범한 리더는 무브먼트를 만듭니다. 운동을 하는 거죠. 각 사람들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줌으로 해서 그 사람들이 스스로 무브먼트가 일어나가지고 그거는 확장이 되는 것이죠. 이공이이 월드컵 때 우리가 응원이 그는 것이 무브먼트입니다. 그리고 새마을 운동이 무브먼트입니다. 그는 각 사, 각 사, 각 사람들에게 우리도 잘 살아보자라는 그는 마음의 가짐을 해서 전국적으로 이루어져서 우리나라가 발전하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이 저는 새마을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지방에 아주 큰 프로젝트를 했습니다. 보통 오, 오천억 이상 되면 어, 대형 프로젝트라고 합니다. 그것은 일조 가까운 프로젝트였죠. 비행기 외에는 모든 운송시설이 다 들어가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. 아주 <laughs> 복잡했습니다. 어, 그 안에 큰 백화점도 들어가 있고요. 그거 할 때 먼저 어떻게 이 프로젝트를 주어진 공기 안에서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한 때 저는 피에스티씨라는 이는 나름대로 저만의 운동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래 정리를 했고, P는 패션, 열정, purpose, 목표. 목표와 열정이 있으면 보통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성공한다고 하지 않습니까? 다음에 S는 스페셜, 좀 특별하고, 그 다음에 세이프티, 안전하게 해야 된다. 그 다음 T는 타임, 공기. 이 크고 안전하게 하려면, 그러면서 공기를 맞추려면 think, 생각을 해야 되고, 생각을 하다 보면 thank you, 감사가 생기는 거죠. 오, 이 엄청난 프로젝트를 우리가 한다는 게 감사하지요. 그 다음에 C는 코스트, 전체 공사비를 맞춰야 되고요. 그 다음에 completed 완벽하게 하자. 이런 의미에서 피에스티씨를 만들었습니다. 만들어서 어, 경비 아저씨까지 다 차게 하고 울타리에도 설치하고 어, 사무실 안에도 포스터도 만들고 이래가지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참여한 많은 직원들이 아, 피에스티씨 이 정신이 아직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어, 이런 식으로 배지를 만들어 가지고 배지를 만들어 가지고 직원들 다 참여, 차고 다니고 하면서 어, 안전모에도 쓰고 이래 가지고 어, 그 프로젝트를 쉽지 않은 프로젝트였는데 잘 마무리한 경험이 있습니다. 이렇듯이 저는 그 소규모, 소규모가 아니죠. 상당히 큰 프로젝트였는데 그, 그는 무브먼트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. 이렇듯이 우리는 각자 어디에 속한 각자 리더들입니다. 그러면 그 리더들은 뭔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좀 다르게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그 지역과 그 사회와 나로 인해 가지고 좀 더 발전하고 나아질 수 있는 요소가 무엇일까, 그런 것을 항상 생각하고, 비록 회사에 다닌다 하더라도 그 회사의 그 부서에서만 생각하지 말고 내, 내가 이 회사 다님으로 해가지고 이 회사의 주변에 좋은 선한 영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요소가 뭔지 스스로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본인도 발전하고 지역도 발전하고 다 사회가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코로나 시국에 다 쉽지는 않은 환경입니다만은 모두가 선한 영향력으로 그냥 평범한 리더가 되지 말고 훌륭한 리더 또는 비범한 리더가 되어 가지고 이 사회와 개인과 가정과 이 조직들이 다 발전하는 그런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